Hi, 예나예요. 오늘은 제 가방을 소개합니다. 네. <laughs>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중저가 브랜드부터 명품 브랜드까지 가방을 소개해드리고 또 제가 잘 쓰고 있는 가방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 가방 보러 같이 가보실까요? 먼저 첫 번째 가방은 제가 최근에 What's in my bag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그때 소개해드렸던 가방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보테가 베네타 제품이고요. 정말 가벼운 가방이에요. 수납력도 좋고 약간 이렇게 움직임이 유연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클러치로 들어도 예쁘고 크로스백으로 매도 예쁘고 길이 조절도 여기 버클을 통해서 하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끈을 묶어가지고 길이를 조정할 수 있어요. 이 끈을 풀면 이 부분이 이렇게 쭉쭉 늘어납니다. 그래서 가방 길이를 자유롭게 조정을 할 수 있는 디자인의 가방이에요. 좀 복조리 느낌도 나고 편안하게 들기 좋아서 정말 데일리로 잘 들고 있는 가방이에요. 명품백 중에서 너무 튀는 브랜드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보테가 베네타 제품 되게 추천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가방을 아울렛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정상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아울렛에서 원래 180만 원에 팔던 거를 딱 한 점 남아서 130만 원대에 구매한 가방입니다. 잘 사지 않았나요? 먼저 이렇게 첫 번째 가방이고 제가 크림색 가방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크림색 가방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두 번째 가방은 타마라는 브랜드의 가방이에요. 삼청동? 북창동? 네, 거기 한옥마을 주변에 놀러 갔다가 이 매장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가방 가죽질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딱 깔끔한 느낌의 가방이에요. 뭐 로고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그냥 딱 가죽 느낌을 살린 그런 디자인의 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림 컬러여가지고 두루두루 옷을 매치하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가방도 마찬가지로 안에 수납이 굉장히 잘 돼요. 안에 이렇게 주머니 하나가 달려있고요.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되고 이 가방은 이렇게 그냥 이거를 빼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가지고 다녀도 되고요. 이런 느낌? 그리고 요 고리를 가운데 크로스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는 느낌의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따로 잠금 장치나 이렇게 닫히는 그런 건 없고요. 그냥 편안하게 쑥쑥 넣고 쑥쑥 빼고 다니는 이런 느낌의 가방? 이게 크로스의 기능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딱 디자인의 요소로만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이런 심심한 느낌의 가방 있잖아요. 위에 트윌리 이렇게 감아줘도 예쁘고 그 솜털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달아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봄부터 겨울까지 두루두루 잘 들고 있는 가방이에요. 때도 잘 안 타고 되게 가성비 좋은 가죽 가방?
그 다음 저의 또 완전 데일리백이 있어요. 요 가방. 이 가방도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브이로그에 정말 많이 등장했죠. 이건 조셉앤스테이시 제품이고요. 약간 이렇게 딱딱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가죽 가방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숄더로 이렇게 들어도 예쁘고요. 이거 끈 조절을 해가지고 크로스로 들어도 예뻐요. 얘는 이렇게 똑 해서 끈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거 처음에 끈 조절을 못 해가지고 한참 찾았었잖아요. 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크로스로 매줘도 되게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가방들은 길게 매는 것보다 좀 짧게 숄더로 들던가 아니면 크로스도 약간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딱 가슴 앞에 배 가려주는 느낌으로 들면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그리고 짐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보면 이렇게 늘어나는 스타일의 가방이거든요. 안에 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 브이로그에 많이 나왔던 이유가 여기에 카메라도 넣고 화장품도 넣고 핸드폰도 넣고 지갑도 넣고 다 넣어도 들어가고, 이 가방이 좀 딱딱한 소재다 보니까 많이 넣어도 티가 안 나요. 막 모양이 흐트러지거나 하지 않아서 그냥 가득 넣고 다니는 저의 약간 보부상 같은 가방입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수납이 있어서 핸드폰이랑 카드 넣고 다니기도 되게 되게 좋아요. 편안하게 드는 데일리백을 찾는다, 캐주얼한 느낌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다음 가방도 조셉앤스테이시 가방인데요. 이 가방 같은 경우는 진짜 가벼워요. 말로 설명할 수 없어. 엄청 가볍거든요. 짐 막 넣어가지고 막 캐주얼하게 딱 들고 다닐 때 손이 정말 많이 가더라고요. 얘도 약간 이렇게 유연하게 돼가지고 그냥 막 짐 편안하게 넣기에도 좋고, 이런 유연한 가방들의 좋은 점이 뭐냐면 좀 딱딱한 스타일의 가방들은 몸에 맸을 때 그냥 딱 있는 느낌이고요. 이런 유연한 가방들은 짐을 넣은 거에 따라서 좀 이렇게 편안하게 몸에 돼 있어서 가끔 차에 타거나 의자에 앉을 때 가방이랑 딱 앉았을 때 불편하고 아픈 느낌 알죠? 그런 느낌이 이렇게 유연한 가방들은 별로 이렇게 없어서 옆에 이렇게 놔두기에도 좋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유연한 가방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런 크로스백 같은 거 사면은 약간 키가 작아서 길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 가방 구멍 뚫어주는 기계 있거든요. 기계라고 하기 조금 그렇고 공구? 그거를 사가지고 제 몸 길이에 맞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짧게, 얘도 마찬가지로 배를 가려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메고 다니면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수납력도 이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가지고 핸드폰을 그냥 쏙 넣고 다니기에도 좋고, 여기 안에도 카드 꽂는 곳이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 안에 있는 카드 공간에는 카드가 좀 잘 안 들어가가지고 저는 그냥 립밤 같은 걸 이렇게 꽂아두기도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넣기에도 괜찮고, 여기 안에도 이렇게 카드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이렇게 카드를 쏙쏙 넣어가지고 지갑 없이 편안하게 그냥 가방만 쓱쓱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에요. 사이즈는 딱 요 정도?
이거는 앞서 보여드렸던 가방들처럼 크림 컬러는 아니고 완전 화이트 컬러여가지고 여름철에 들기에 진짜 예뻐요. 제가 그리고 좀 마음에 들면은 하나 더 쟁여놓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브라운 컬러도 하나 <laughs> 가지고 있어요. 이 브라운 컬러는 약간 레드빛이 도는 중간 톤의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가을에 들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가방입니다. 그 다음 크림색 가방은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거 제가 처음에 <laughs> 들었을 때 혹시 <laughs> 우리 강아지들 넣고 다니는 강아지 가방이 아닌가 라는 비주얼을 가지게끔 만들어주는 가방인데 이게 진짜 짐이 많이 들어가요. 짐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냐면 제 머리가 들어갈걸요? 진짜 짐보따리 가득 들고 나가야 되는 날 있잖아요. 근데 짐보따리를 많이 들고 나가는데 또 멋은 포기할 수 없다. 그런 날 저는 이 가방을 무조건 듭니다. 왜냐? 가볍고 짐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제가 가방을 선택하는 기준에 가장 첫 번째가 가벼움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가벼운 가방이에요. 옆으로 이렇게 매줘도 예쁘고요. 이게 그리고 약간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은근 멋스럽거든요. 이렇게도 매주고 크로스로 해가지고 이렇게도 매주고 느낌 있지 않나요? 저는 그래서 캐주얼할 때도 잘 매고 좀 약간 이런 자켓 같은 거 입을 때도 되게 잘 매고 있는 가방이에요. 이건 안에 따로 수납 공간은 별로 없고요. 여기에 이 정도 파우치 공간이 있는 정도? 아, 그리고 이 가방이 좋은 게 있어요. 이렇게 접힐 정도로 유연하거든요. 그래서 여행 같은 거 갈 때 이렇게 접어가지고 캐리어 같은 데 넣기에도 괜찮아요. 편한 가방을 한 김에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워낙 유명한 가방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셉앤스테이시 가방인데요. 저는 이렇게 조그만 귀여운 노랑이와 아이보리 컬러의 요걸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약간 에코백처럼 면으로 되어 있는 가방이어가지고 저는 운동 같은 거 갈 때도 여기다 짐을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짐 많이 넣고 다닐 때 가지고 다니면 되게 편한 가방이에요. 이렇게 약간 캐주얼하게? 약간 귀여운 장바구니 느낌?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짐이 많이 들어가면 요 끈이 이렇게 쭉 늘어나가지고 아래에 좀 처지더라고요. 무거운 짐을 많이 넣는다 하면은 좀 전에 가방을 사용을 하고요. 좀 가벼운 짐을 넣고 좀 캐주얼하고 가벼운 느낌으로 입고 싶다, 그런 날에 이 가방 많이 들어요. 그리고 요 노랑이는 귀엽게 달랑달랑 들고 다니고 싶을 때, 그럴 때 많이 넣고 다녀요. 얘도 생각보다 이 작은 사이즈에 비해서 짐이 좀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얘도 머리 들어갈 것 같은데. 귀여운 느낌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행 같은 거 다닐 때 그냥 이렇게 다 접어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좋은 그런 에코백 느낌의 가방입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편안한 느낌으로 들 수 있는, 지금 좀 느끼셨죠? 제 가방 취향. <laughs> 이렇게 또 유연하게 움직이고 짐을 편안하게 넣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가방이고 좀 캐주얼한 백팩 느낌도 내고 싶어서 구매를 한 가방이에요. 얘는 이렇게 끈을 조절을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숄더로 짧게 만들 수도 있고요. 좀 길게 해가지고 크로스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중간점으로 묶어가지고 얇은 이런 백팩 느낌 있죠. 요런? 그래서 여러 가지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한 가방이고요. 짐도 이렇게 벌리면 안에 따로 공간은 없고 그냥 이렇게 넓게 나와 있는 디자인이고요. 이 가방이 예쁘고 좋은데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어요. 이렇게 메고 있잖아요. 이렇게 메고 있는 상태에서 짐을 넣고 싶을 때, 그럴 때는 또 가방을 빼가지고 얘를 벌려가지고 넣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저는 좀 그때그때 가방에서 막 뭘 꺼내는 걸 좋아하거든요. 꺼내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생각보다는 손이 좀 덜 가는? 근데 이렇게 안전하게 꽉 조여주는 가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겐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러면 사실 뭐 누가 뭘 가져갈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행지에서 들면 되게 괜찮겠다. 그 다음 가방은 파인드카푸어 가방이에요. 앞에 조셉앤스테이시에서 느끼셨겠지만 하나가 또 마음에 들면 컬러별로 쟁이는 <laughs> 스타일이기 때문에 얘도 이렇게 두 가지가 가지고 있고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제가 보스턴백이라고 해서 여행용 큰 가방 그것까지 구매를 했어요. 생각보다 되게 편하고 예쁘더라고요. 이 가방의 매력은 되게 여러 가지 느낌으로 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드는 법은 이 양쪽에 고리가 있거든요. 요 고리를 하나로 합해서 이런 작은 고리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요런 느낌으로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귀엽죠? 요런 느낌? 짐을 넣을 때는 요 안에 자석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넣고 다시 이렇게 닫으면 돼요. 저는 이렇게 짐 넣고 빼기 편한 가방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얘도 진짜 가벼워요. 얘는 솔직히 새끼손가락은 아니고 한 네 번째 손가락 정도로 <laughs> 들 수 있는 무게에 굉장히 가벼운 가방이어가지고 짐도 많이 들어가고 가방도 가벼워서 정말 이렇게 잘 들고 다니고요. 두 번째로 드는 방법은 이게 또 크로스 끈을 또 여러 디자인으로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얘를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기에도 좋고 이 상태에서 가운데 고리 있죠? 이걸 다시 이렇게 빼면 크로스백 느낌으로도 또 들 수 있어요. 이것도 좀 심플한 느낌의 가방이어가지고 여기에 막 방울 같은 거 달고 참 여러 개 달면 되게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끈이 좀 짧은 스타일이어서 배 가리는 느낌. <laughs> 저는 약간 조금 더 짧은 배가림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정도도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제가 예전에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아이템 때도 등장했던 가방이거든요. 여행 다닐 때 진짜 막 많이 짐 넣고 다닐 때 그럴 때 캐리어에 이렇게 쏙 넣기에도 괜찮고 모양도 유연하게 잘 돼 있고 제가 진짜 막 들었는데도 뭐 막 때 엄청 많이 타거나 망가지거나 그런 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좀 튼튼하게 오래오래 잘 들 수 있는 스타일의 가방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 연보라색이 예뻐서 잘 들고 다니다가 아, 조금만 더 커도 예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큰 사이즈인 블랙을 구매를 해가지고 하나 더 들고 다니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추가로 끈도 이렇게 진주 달린 느낌? 요렇게 양쪽 느낌이 다른 이런 느낌의 끈까지 총 끈도 3개를 가지고 있고 가방은 요렇게. 그래서 데일리로 편안하고 귀여운 느낌의 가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컬러도 워낙 다양하게 예뻐가지고 저도 빨간색이나 이런 컬러 하나 더 구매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디어 각진 느낌의 가방이 나왔네요. 이거는 생로랑 가방이고요. 제가 근데 이거는 가방이 한 지금 5년 정도 된 가방이어가지고 각이 조금 많이 무너졌어요. 정말 잘 들고 다니던 가방이거든요. 얘는 솔직히 뭐 새끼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이 정도 무게는 아니고요. 한 엄지 <laughs> 정도는 <laughs> 들어가야 될 정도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도 두루두루 좀 격식 있는 자리에 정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이렇게 참이 이렇게 달려있어서 이런 식으로도 하고 저는 좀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여기다가 트윌리 또 감아가지고 포인트 주기도 하고 이것도 좀 심플한 느낌의 가방이어서 참 여러 개 달고 다녀도 예쁘더라고요. 짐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짐이 되게 많이 들어가고 안에 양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어가지고 좀 중요한 물건 같은 거 수납하기에도 좋고 뒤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도 핸드폰 같은 거 넣고 다니기에도 되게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자석으로 아주 짱짱하게 되어 있고 안에는 자크로 되어 있는데 사실 저는 자크까지 잘 채우고 다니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헤벌레 스타일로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여기 이렇게 콕 꽂아주면 좀 모양이 잡히기는 하는데 이게 되게 생각보다 잘 풀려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런 느낌으로 들고 다니고요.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데 좀 요런 느낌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격식 있는 자리에서 깔끔하게 드는 명품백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 5년 됐는데 전혀 그런 느낌 없지 않나요? 아닌가? 좀 티나나요? 여기가 많이 <laughs> 각이 무너졌나? 이게 원래는 각이 이렇게 딱 잡혀있는 가방이에요. <laughs> 밑에 이렇게 가방을 보호하는 것도 같이 있어서 그냥 막 내려놔도 밑바닥이 잘 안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게 잘 들고 있는 가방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루이비통 가방이고요. DM으로 명품 입문용 가방을 추천해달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이게 진짜 가벼워요. <laughs> 약간 좀 민망하긴 한데 굉장히 가벼운 가방이에요. 손가락 4개에서 3개 정도? 네 번째 손가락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미니백은 미니백인데 짐이 많이 들어가는 미니백이어가지고 제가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top handle이 있고 크로스 끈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크로스 끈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크로스 끈으로 귀엽게 매기에도 좋고 약간 이렇게 격식 있는 느낌으로 결혼식 같은 거 갈 때 아니면 좀 중요한 자리 때 이렇게 top handle로 들면 되게 느낌 있게 예쁘게 들 수 있는 가방이에요. 요 참은 세트가 아니고요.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가방이고요. 저는 여기에 포인트로 이렇게 참을 같이 구매해서 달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밑에는 모노그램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누가 봐도 루이비통 그런 느낌을 내주기도 하면서 위에는 좀 심플한 느낌이 나가지고 이렇게 모노그램 패턴으로 되어 있는 가방들 자체가 가죽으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게가 되게 가볍거든요. 이 가방은 딱 이 위에 부분만 가죽으로 된 가방이에요. 그리고 안에 내부를 보시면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요. 한 주먹 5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주먹 5개는 들어가는 정도? 그리고 안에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공간 하나 있고 이 안에 쿠션, 핸드폰, 카드 지갑 다 들어가더라고요. 생각보다 짐도 많이 들어가고 가방 무게도 가볍고 해서 정말 잘 들고 있는 가방이에요. 특히 저는 이 가방 살 때 트윌리를, 루이비통은 트윌리라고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를 세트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핸들에 묶고 다니면 되게 포인트도 되고 예쁘거든요. 오늘 좀 가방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날에는 이렇게 세트로도 많이 메고 다녀요. 방도, 맞아. 루이비통은 방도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방도나 트윌리 이런 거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가방 좀 심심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가방에 이렇게 다 여러 느낌으로 같이 매면은 포인트를 줄 수 있어가지고 사용하던 가방이 질린다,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은 구찌 가방인데요. 워낙 유명한 기본 라인인 마몬트 라인에 진주가 이렇게 하나씩 박혀있는 디자인이에요. 지금은 제가 좀 심플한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한 2, 3년 전만 해도 좀 화려한 느낌을 좋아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진주도 박혀있고 막 이렇게 되게 화려해가지고 예쁘다 하고 저에게 온 가방이거든요. 이렇게 골드로 스트랩이 되어 있어가지고 격식 있는 자리에 포인트로 매기 굉장히 좋아요. 제가 키가 또 작잖아요. 그냥 이렇게 크로스로 매면은 너무 길어가지고 가방 안쪽에 한 바퀴를 이렇게 감아가지고 끈을 해주면 얘가 끈이 좀 더 짧아지거든요. 이 상태로 매주면 제가 좋아하는 약간 짧은 느낌의 이런 느낌의 가방이 연출이 돼서 저는 이렇게도 굉장히 많이 메고 다닌 가방이에요. 이 스트랩 때문에 약간 좀 무게가 있는? 무게가 근데 막 엄청 막 무겁다 할 정도의 가방 무게는 아니고요. 엄지손가락으로 얘도 들 수 있어요. 이렇게 들 수 있는 정도의 가방? 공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짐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여기 안에 수납 공간도 따로 있고 해서 생각보다 되게 잘 드는 가방이에요.
단점이 안에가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안에 틴트 같은 거 넣을 때 항상 걱정돼서 파우치를 꼭 갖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작은 파우치 같은 거. 아마 지금은 이 진주 박힌 디자인은 없고 마몬트 라인, 그냥 기본 라인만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이즈는 아마 이게 미디움 사이즈? 그 다음 가방은 디올 가방이에요. 제가 원래 이거 말고 디올의 새들백이 있어요. 이 oblique 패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그 새들백을 구매하고 싶어서 갔다가 이 디자인을 보고 이것도 질리지 않게 잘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서 구매한 가방이거든요. 그 새들백은 뭔가 이렇게 어깨로만 멜 수 있어서 좀 한 가지 스타일이고 스트랩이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가방이 한 2, 300만 원이면 스트랩이 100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두 가지 스타일을 다 들면은 너무 가격이 많이 나간다 해서 이 가방을 구매하게 됐거든요. 안에는 이렇게 가방 공간이랑 지갑처럼 카드 넣는 공간도 있고 또 중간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 가방이에요. 이거는 솔직히 짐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고요. 쿠션 하나, 핸드폰 하나, 립스틱 하나 정도? 좀 짐 없고 미니백 스타일로 들고 다닐 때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끈을 줄여가지고 어깨에 이렇게 숄더 느낌으로 멜 수도 있고요. 그리고 끈을 쭉 늘려가지고 이렇게 크로스 느낌으로도 멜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로 멜 때 키가 또 작아서 이게 원래는 이 정도 길이까지 오는 가방이거든요. 대부분 이렇게 지갑 형식으로 되어 있는 WOC 스타일의 가방이라고 할까요? 이런 가방은 가방끈이 좀 길더라고요. 저는 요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요 사이를 통과해서 그 다음에 여기다 걸어줘요. 이렇게 걸어줬더니 가방이 딱 짧은 길이로 예쁘게 되더라고요. 약간 이 가방은 순전히 이 oblique 패턴이 하나쯤 갖고 싶어서 <laughs> 사실 활용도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짐도 많이 안 들어가고 천이에요, 가방이. 이렇게 튼튼한 스타일도 아니고 이게 끈이 그리고 되게 얇아요, 이 체인이. 그래서 이렇게 나시 입고 여름에 있죠. 그럴 때는 이 끈이 눌리면 조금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 코트 위에나 이렇게 자켓, 봄, 가을에 자켓 위에 훨씬 더 많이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대신 천이어가지고 약간 이런 따뜻한 느낌이 예쁜 그런 가방입니다. 엘바테게브 백이에요. 이 가방은 제가 인스타에서 워낙 많이 보여가지고 그래 나도 하나 사야겠다 <laughs> 해서 구매한 가방이에요. 수납이 방금 전 디올과 비슷해요. 굉장히 수납이 없는 작은 소지품만 넣고 다닐 수 있는 정도? 핸드폰, 쿠션, 립스틱 이 정도로 작은 소지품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요. 여기에 카드 꽂는 곳이 있어가지고 마찬가지로 지갑 없이 카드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얘도 가방이 굉장히 가볍고 근데 얘는 유연한 느낌은 아니고요. 진짜 딱 딱딱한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짧은 가방끈, 이게 가방끈을 좀 짧게 연출할 수 있는 가방이라서 이렇게 좀 귀엽게 짤뚱하게 매는 느낌으로 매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 끈 말고 이걸 쭉 빼가지고 여기 뒤쪽에 또 끈 넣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벨트백 스타일로.
좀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그런 가방이에요. 저는 살짝 악어 가죽 느낌이 드는 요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그치만 가죽은 아닌 약간 가죽 느낌이 나는 그런 가방이고요. 좀 가볍고 포인트 되는 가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요 가방 유심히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다들 인스타에서 많이 보셨죠? 저도 자꾸 떠가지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발렌시아가 제품이에요. 이 가방은 마지막으로 나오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가장 오래된 가방이에요. 5, 6년 정도 된 가방인데 정말 사용감이 아주 넘쳐나는, 지금처럼 발렌시아가가 로고 위주의 스타일이 아니라 그때만 해도 이 모터백이 가장 유행을 할 때였어요. 근데 지금 봐도 예쁘지 않나요? 이게 가방이 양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유연한 느낌의 가방인데요. 원래 자체가 약간 주름져 있는 스타일의 가방이어가지고 오래돼도 오래된 느낌이 되게 안 나는 그런 가방이에요. 여기다도 끼고 크로스로도 메고 정말 많은 시간을 함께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튼튼하게 오랫동안 매기 좋은 그런 가방이고요. 근데 약간 버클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들이 살짝씩 까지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워낙 빈티지한 느낌의 가방이다 보니까 이 까진 느낌도 그냥 원래 디자인 같아요. 이게 또 크로스 끈이 같이 있어가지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요. 이것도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끈을 좀 짧게 줄여가지고 그래서 약간 요렇게? 이 가방이 디자인도 예쁘고 가벼워서 잘 들고 다니긴 하는데 얘가 무게가 조금 있으면 가방이 약간 이렇게 처지거든요. 밑으로. 보시면 얘가 다 늘어났어요. 이 버클이 이미 원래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주변이 다 가죽이 많이 낡았어요. 가죽 크림 좀 먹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처지다 보니까 짐을 좀 많이 넣을 순 없고요. 그냥 가벼운 물건들 위주로 나갈 때, 그냥 좀 작은 가방을 들고 나갈 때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그치만 수납은 되게 좋아요. 이게 안에 이렇게 지퍼 잠그는 공간도 있고 이게 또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지는 디자인이어가지고 공간은 여유롭지만 짐을 많이 넣으면 모양이 안 예쁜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히든 주머니가 있어요. 중요한 것들은 여기다도 넣고 수납을 진짜 신경 써서 많이 만든 느낌? 여기 자크도 디자인이 아니라 이렇게 여기까지 이어지는 주머니가 있어요. 손이 이렇게 다 들어가는? 그래서 아직도 여기에 보증서가 들어있네요. <laughs> 이게 저와 가장 오랜 시간 함께한 명품백이에요. 그럼 이렇게 해서 제 가방을 소개하는 영상이 끝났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제가 패션을 막 엄청 잘 아는 것도 아니고 가방 브랜드에 대해서 또 엄청 잘 아는 건 아니어가지고 설명이 약간 중구난방에 정신없는 설명이었지만 저는 그냥 예쁘면 사는 편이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또 보고 싶은 영상, 궁금한 영상 있으실 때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예쁜 나를 찾는 시간 예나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